자, 멀티스퀘어 이 번 화살표 부분에 손가락을 넣어서 벌리며 눌러 접어요. 이 화살표 부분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 안쪽을 벌리면서 눌러 접어요. 자, 이 옆부분도 여기에 손가락을 넣어서 벌리면서 눌러 접어요. 이런 모양이 되었으면은 삼 번 보조선에 맞춰 모아 접어요. 자, 보조선은 바로 이 선이고요. 여기에 맞춰서 이 옆부분을 접어주면 됩니다. 접어서 이런 모양이 되었으면은 사 번 모서리에 맞춰 밖으로 접어요. 안에 숨은 사각형이 접히지 않도록 겉겹만 접어주세요. 자, 이 가운데 끝을 바깥쪽에 맞춰서 접을 건데요. 바깥쪽으로 접으면서 여기 있던 사각형이 눌리지 않도록 이렇게 쏙 빠져나오게 만들어서 바깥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자, 이 부분이 안쪽에서 접히지 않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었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세요.